방과 후 예꿈마을에는 아이들의 등교가 다시 시작됩니다. 이곳에서 아이들은 지구를 살리는 법을 배워갑니다.
지구온도 이 도 상승 멈춤.
버리기보다 직접 고쳐 쓰며 탄소 배출을 줄이는 법을 배우고 자연과 교감하며 공생의 필요성을 배웁니다.
대파야 짜자라라.
또 친환경 재배로 자연의 선순환을 체험하고 있죠.
머리로 알 때는 아, 이거 내가 알았나? 이렇게 생각하는데 몸으로 익혔을 때는 잘 할 수 있구나, 나도 제대로 할 수 있구나, 이런 자신감을 가지게 된 게 되게 중요한 변화라고 생각합니다.
아이들은 오늘도 지구살림 요령이 하나 둘 늘어갑니다.
자연과 함께 살아나가는 기쁨? 꿈을 좀 꾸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.
사랑의 열매는 소중한 성금 구십사 퍼센트로 지구를 위한 아이들의 실천을 응원합니다.
지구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
이 캠페인은 JTBC와 사랑의 열매가 함께합니다.